친구야. 아니, 아니, 어, 어, 아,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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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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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잠깐만. 아이고. 아니, 주인 어딨냐고 물어보려 했더니 냅, 냅다 그냥 공격을 해버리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집 파십니까? 여보세요?
Fucking whatever.
아, 제가 집 좀, 여기 땅 좀 살려는데 우리 집주인분들 허락이 좀 필요해서 그 말씀 좀 해보시겠어요? 여기 얼마나 사셨어요? 제가 여기 좀 후하게 드릴 테니까 네, 이거 받으시고 여기 말고 더 좋은 어디 좀 도시로 가세요. 도시로. 시골 생활도 좀, 예, 하다 보면 조금 지겹지 않나 싶어가지고. 왜 말씀이 없으실까? 사람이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동네 주민분들이 참 호의적이지가 않네. 안녕하세요.
Dipshit.
아이고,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네.
You ain't gonna be walking out of here.
집 파실 생각이 없다. 아이고, 아이고, 때리시면 저 경찰 불러요.
Stupid.
불러요. 진짜 불러요. 진짜로. 경찰은 폼이야? 저 모범 시민이거든요. 어허, 새끼가 주먹 휘둘러 본 적도 없는 놈이 주먹을 휘둘러 하네.
I don't care.
허공을 쓱 가르는 거 봐라. 야, 머쓱해? 너가 생각해도? 그럼 집 하실래요? 아니, 아, 아니, 뭐 자꾸.
Let me show you why I have your restraining orders.
어? 어이구.
Dipshit.
야, 꿈속에서 주먹질 몇 번 해봤어.
Oh!
오케이. 잘했다, 잘했어. 너는, 너는 새끼야, 너는. 어, 뭐야. 아유, 깜짝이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I call this serving divorce papers.
너, 너는 새끼야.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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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새끼가. 야, 너 이런 도시에 있다고 너 경찰서 안 갈 줄 알았지?
Hello, this is nine one one. What emergency service do you require?
There.
Thank you.
뭐 그냥, 아, 그냥 김씨가 참어.
Police officers are en route to your current location.
이러고 그냥 끝날 줄 알았지. 아, 나는 그런 거 못 참아요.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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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요, 이봐요.
No way!
내가 나쁜 사람 될 수 있으니까.
Excuse me. Damn!
어, 어, 이렇게, 어, 야, 경찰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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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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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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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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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절 당한 것 같아. 와, 여기는 그냥 바로 총으로 그냥 쏘는구나. 아이고, 그러니까 돈을 저한테 받으실 입장이었는데 저한테 주셨잖아요.
아니, 모범 시민을 그렇게 때리시면 어떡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빠른 일 처리가 있으. 근데 그 덕분에 우리 주민분들 다 가셨네? 아, 근데 이거 시체를 어, 뭐 여기 지금 잘 시간이니까. 아니 근데 다들 뭐 총성이 들려도 깨실만 한데 그래서 노래만 듣고 계시고. 아, 여기를 하, 아, 여기 공장 들어오면 딱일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다들 왜 집을 비싸게 줄 때 받으셔야지. 다들 손해 보시는 거야. 여기야 뭐 얼마나 오른다고. 저희가 비싼 돈 주고 드리는 건데. 아, 목 좀 마른데. 어, 편의점 있네? 음.
Come in, good prices.
안녕하세요. 힌트 앤 쿼츠 에고체 미티어.
How satisfactory.
네, 감사합니다. 저 근데 미국 편의점은 뒤에 참, 예, 뭐 좀, 아, 어, 성인 편의점인가? 애들은 안 봐요? 아, 개방적인가? 좀 아니지 않나? 아, 이렇게 쳐다보실 건 없고요. 저희 나가겠습니다. 아유, 아, 여기 차주분이신가 보네. 어, 거기서 하면은 벌레들 막 날아다니지 않아요? 저 혹시, 아이고, 여기 또 경찰서 가실 분 또 생겼네.
You scumbag! I'm gonna seriously fuck you up, eh?
퍼킹, 아이고, 발음 너무 기가 막히신다. 아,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는 뭐 주먹왕, 뭐야, 그, 되게 많으신가 봐.
You mess me up real good, you know?
당신 꿈이 주먹왕이야? 주먹왕 바퀴야, 뭐?
Hello, this is nine one one. What emergency service do you require?
아, 지금 비상 상황이죠.
Thank you.
아까 거기요, 아까 거기. 아니, 전화가 이거 들어온 거야, 뭔 거야?
Motherfucker!
엄마 욕하지 마세요. 당신 지금, 당신 부모를 욕하는 거야, 당신.
Ay, Diosito, hombre.
경찰서 들리지? 어어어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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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아, 이 사람이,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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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 잡아라, 범죄자, 범죄자! 어우, 야, 그냥. 여기 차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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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차거든요? 이것도 압류해 가세요. 아우, 그냥 이런, 이런 썩을 놈은 그냥. 저기요, 경찰? 저기요?
Scumbag!
이보세요? 저 새끼들은 근무 태만 아니냐, 저거? 아니, 아, 잠깐만 기다려봐요.
Motherfucker!
엄마 욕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아, 이 자식이 진짜.
Hello, this is nine one one. What emergency service do you require?
아니, 비상 상황이라니깐요. 아까 왔던 경찰들 근무태만입니다.
Thank you. Police officers are en route to your current location.
짐이 저리 가. 아니, 이, 이 동네는 왜 이래 사람들이? 이보세요. 이보세요. 어, 나 경찰 부르니까 이 사람이 가만히 있는 거 봐라. 아, 이봐요.
Chingado!
아, 뭐 진가? 어, 뭐, 어, 그렇지, 그렇지. 본색을 드러내야지. 그렇지.
I'm gonna seriously fuck you up, man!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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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아니, 뭐 경찰이 무슨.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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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쓰러져요. 나 쓰러져요. 나 쓰러져. 아니, 경찰이 이게 아니지. 아, 이봐요. 아, 여기 미국인 거 까먹었어? 야. 아, 나 새끼가 진짜. 너 자꾸 뭐라고 했냐? Motherfucker? 이 새끼가. 어, 야, 경찰 불러봐. 어, 개놈 자식이. 아, 경찰 소리는 들리는데 왜 안 와? 아, 왜 나한테 와? 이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아, 저 억울하거든요? 아, 이거 아니지. 아니, 왜 내가 경찰을. 와, 나 이, 이건 아니지. 어디 갔어, 그래. 아, 나 진짜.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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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경찰을 부른다고 진짜 불러? 이 자식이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넌 끝났어, 임마. 아, 아씨, 어디 갔어? 아, 걸음을 왜 이렇게 빨라? 어디 갔어? 아, 나이 먹으니까 눈이 잘 안 보여. 아, 저 아니라니깐요. 아, 진짜. 경찰 실수하시네. 선량한 모범 시민을 그렇게 잡으시면 어떡해. 아, 나 진짜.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돼? 아, 잠깐만. 아, 내가 진짜 왜 이러고 있어야 돼? 사람이야, 설마? 자동차야, 사람? 아, 아니라니깐요, 아니라니깐요. 아, 진짜. 아, 저 아니라니깐요. 아, 이게 경찰입니까? 아, 아까 그냥 경, 근무태만 그냥 지나가더니, 아, 그렇게 일하면서 그 돈 받아도 되는 거예요? 아니, 뭐 하는 거야? 경찰이면 시민을 지켜야지. 모범 시민을 지키고 법을, 어, 위반하는 그 범법자들을 처벌을 하셔야죠. 그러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경찰? 아니, 시민들 속에서 우리 그 생활 속에서 아주 밀접하게, 어, 시민들을 법에서 지켜주기 위해서 그 항상 있는 우리의 경찰 아닙니까? 우리의 경찰? 누가 지죠? 뭐, 뭐, 아우, 진짜. 아, 나 어이가 없네. 나 차도, 자동차도 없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씨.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여기 제가 탈 수 있을까요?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이고. <laughs>